안녕하십니까, 임왕덕입니다. 신규 계정에 3조 주는 이벤트, 그 아이디 새로 만들면 주는 거예요. 복귀 유저는 안 되는 거예요. 그 3조 임대 선수 주는 이벤트가 연장이 되었는데요. 자, 11월 20일까지 가능하니까 만약에 임대 선수 받으실 분들은 지금부터 부지런히 시작하셔야겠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뭐냐면 대체 어떤 선수를 받아야 효율적으로 쓸 수 있는지, 오래오래 쓸 수 있는지 10월 28일 기준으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Let's get it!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자, 선수 추천에 앞서서 제가 추천드리는 선수는 어떤 포지션의 선수인지, 그리고 어떤 용도로 쓰여야 되는지 뭐 이런 기준을 좀 설명을 드려볼게요. 그러니까 개인적으로 제일 중요하게 생각하는 거는 아주 아주 오래오래 쓸 수 있는 선수여야 합니다. 그러니까 최근에 시작하신 분들 중에 라방 오셔서 그런 말씀들 굉장히 많이 하세요.
아, 그때 왕덕이 형 말 들을걸.
그러니까 이게 무슨 말이냐면, 제가 저번에 3조 임대 선수 추천드렸을 때 공격수들보다는 오래오래 쓸 수 있는 수비수나 수비형 미드필더, 풀터백, 아니면 급여 높지 않은 어디에도 쓸 수 있는 윙어들, 그러니까 팀케미 좋고 오래오래 쓸 수 있는, 특히 TOTS 시즌도 많이 추천을 드렸었거든요. 뭐 그 이유가 뭐였는지 당연히 아시죠. TOTS 시즌은 9월 27일까지만 가능했고요. 그러니까 이젠 받을 수가 없고 또 선수 카드 가격 자체도 올라가고요. 그러니까 무료로 쓸 수 있는 기회가 이미 떠났어요. 그럼에도 우리는 최선을 찾아내야겠죠. 그러니까 공격수 왜 고르지 말라 그러냐면, 공격수는 아시다시피 최근 시즌, 최근에 나온 시즌이 제일 좋아요. 그러니까 9시즌들이 그렇게 썩 성능이 좋진 않단 말입니다. 그리고 급여가 올라가서 넉넉해지고 돈도 금방금방 모이는 추세다 보니까 이게 사람 욕심이 공격수를 제일 금방 버리고 제일 빨리 업그레이드 하고 싶단 말이에요. 그러다 보니까 임대 선수 3조짜리를 공짜로 주는데 이거 한 2주 3주 쓰다가 팀 가라고 바로 서브로 그냥 토템으로 되는 거예요. 벤치 바로 앉아버립니다. 그러면 기껏 이벤트 열심히 참여했는데 그냥 뭐 0BP로 시작하는 거랑 똑같은 거예요. 그래서 내가 애매한 공격수 쓸 바에 뭐 쿠르투아 시즌 카드라도 받으라 이런 얘기를 했었어요. 근데 그 영상 올렸을 당시에 원성이 자자했습니다. 그러니까 이 아저씨 무슨 말하는 거임? 당연히 공격수를 받아야지. 자, 근데 이제는 느끼셨겠죠, 이 고인물 아저씨의 큰 뜻을. 그러니까 자연스럽게 BP가 모이면 공격수부터 바꾸고 싶단 말이야. 그런데 굳이 여기서 공격수를 고를 필요 없다 이 말입니다. 그리고 공격수를 골라도 여기저기 다 쓸 수 있는 공격수를 추천드려요. 굴리트처럼요. 구독, 좋아요 좀요. 자, 그리고 이거 제가 영상 만들 때마다 넣어드리는데 계속 물어봐. 형, 이런 선수는 되나요? 이 시즌 선수 되나요? 저 시즌 선수 되나요? 니들이 봐, 제발 찾아보라고. 자, 여기 되는 시즌이랑 안 되는 시즌 나와 있으니까 이거 스크린샷 찍으세요. 지금 시간 드릴게. 이거 스샷 찍으세요 지금. 자, 찍으셨죠? 이거 물어보면 진짜 뒤진다 진짜. 자, 제일 먼저 추천드리는 선수는 역시 굴리트입니다. 굴리트 만능형 선수죠. 일단 BTB 굴리트 금카입니다. 말이 필요가 없어요. 스탯도 보시면 아주 나이스하고요. 자, 근데 여기서 꿀팁 하나 드리면 지금 첼시 ambassador 이 드록바가 3조 2천억 정도 하거든요. 요거 11월 1일 이후로 가격 내려갈 수 있습니다. 그때 주워 오시면 좀 베스트일 것 같아요. 그러니까 BTB는 여기 선호 포지션 보시면 알겠지만 좀 포워드 쪽에 쓰면 좋고, 뭐 첼버서더 굴리트는 수비 능력치가 그 BTB에 비해서 굉장히 좋죠.
그러니까 더블 볼란치, 중미, 공미, 스트라이커 어디든 다 사용 가능하단 말입니다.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어디에도 유용하게 쓸 수 있는 선수를 고르라는 말씀 드리고 싶은 거고요. 그러니까 금카다 보니까 특성도 뭐 패스 마스터나 예리한 감아차기 본인 취향에 맞는 특성 딱 달아두고 그럼 개맛돌이겠죠. 뭐 첼시, 밀란, 네덜란드 말이 필요 없는 선수입니다. 1순위는 저는 첼버서더 굴리트라고 추천을 드리고 싶습니다. 자, 다음은 방탄 더브라이너 금카입니다. 현역이면서 저렴하면서 레전드급 성능을 뽑아내는 덕배고요. 주요 포지션은 공미지만 여차하면 윙이나 중앙 미드필더에도 기용이 가능한 선수입니다. 그러니까 제가 가장 마음에 드는 3조 임대 선수 중에 하나고요. 팀케미도 이거 덕배 첼시에 있었던 거 모르는 분들 굉장히 많으시더라고요. 그러니까 윙어 자원의 선택지가 아주 많지 않은 첼시에 덕배 굉장히 좋은 선택이라고 생각도 들고요. 맨시티 당연히 인기 많은 팀케미 중에 하나죠. 추천드립니다. 자, 다음은 BTB 크루이프 금카입니다. 현대축구의 아버지, 바르셀로나 레전드, 뭐 윙, 공미, 공격진 어디든 소화가 가능한 선수고요. 현재 3조 2천억인데 이 친구도 11월 1일 이후로 꼭 노려보셨으면 좋겠어요. 그러니까 부족한 몸싸움은 코치 달고 쓰시고 금카 특성에 예감 달아주시면 아주 맛있게 사용할 수 있겠습니다. 자, 다음은 BTB 모드리치입니다. 의외라고 생각하실 수 있지만 모드리치는 볼란치에도 쓸 수 있고요. 중미, 공미, 심지어 덕배 스타일로 윙어까지 가능한 전천후 선수입니다. 체감도 부들부들해서 측면으로 나도 1인분, 2인분 하는 선수고요. 뭐 레알, 토트넘 인기 케미에 무조건 들어가는 선수고 모드리치도 3조 2천억대예요. 이거 11월 1일에 눈에 불을 켜고 한번 기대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자, 다음은 방탄 수아레즈 금카입니다. 이 친구도 스트라이커도 되지만 공미로도 쓸 수 있고 측면도 괜찮습니다. 그러니까 오래오래 쓸만한 자원이라서 소개시켜드리는 거고, 바르셀로나, 리버풀 뭐 빠지면 안 되는 레전드 선수 중 하나죠. 자, 고유 체형의 예감의 개인기 5성 수아레즈, 이거 못 참죠. 여기다 페마 딱 달아서 중앙에서 딱 쓰시면 되겠습니다. 자, 다음으로는 LN 에시앙 금카입니다. 사실 에시앙만큼 진국인 놈이 없어요. 그러니까 수미, 중미, 센터백, 윙백 가리지 않고 미친 활동량과 수비력 보여주고요. 그리고 또 빠따 뒤지죠. 굉장히 괜찮고요. 에시앙의 가장 큰 장점은 뭐 성능도 좋은데 일단 케미가 미쳤죠. 밀란, 첼시, 레알 마드리드 뭐 인기 케미들 다 갖고 있고요. 515의 기점이 되는 선수이기도 하고요. 강력하게 추천드리겠습니다. 자, 다음은 사비 알론소인데요. CC 시즌이고 금카는 아니고 7카입니다. 그러니까 레알, 뮌헨, 스페인 이게 10차 넥필되고 나서 알론소 티어가 굉장히 많이 올라갔다고 생각을 하고요. 그러니까 수비력이 굉장히 괜찮고 원볼란치까지 가능한 팀 케미도 좋고 성능도 괜찮은 수비형 미드필더입니다. 자, 다음은 LN 조콜입니다. 말이 필요 없죠. 첼시 윙어의 희망이고 양발의 성능도 좋고 ZOD 미쳤고 그러니까 예감 딱 달아서 쓰시면은 최고의 윙어가 아닐까 생각됩니다. 자, 다음은 수비수인데요. LN 네스타입니다. 제가 생각하는 피파 최고의 수비수 시리즈인 네스타인데요.
이거 금카 하나면 밀란 매니아분들, 이탈리아 매니아분들은 오래오래 아주 쓰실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하고요. 자, 다음은 23 챔스입니다. 리디거 6카인데요. 뭐 첼시, 레알 마드리드 최고의 자원이죠. 뭐 성능 좋아, 급여 괜찮아, 그리고 뭐 팀케미 좋아, 뭐 절대 빼먹으면 안 되는 그런 수비 자원 중에 하나입니다. 자, 제가 저번에도 말씀드렸지만 3조 꽉 채울 필요 없어요. 그냥 오래 쓸 선수를 고르기만 하면은 그 자체로 이득입니다. 자, 다음은 DC 프티 7카인데요. 푸티는 뭐 돌돌 풀하고 제가 말씀드리지만 뭐 계속 돌고 돌아도 푸티예요. 그냥 완벽한 수비력, 적재적소에 올라가서 때려주는 중거리, 뭐 팀케미도 너무 괜찮죠. 추천드리겠습니다. 자, 다음은 방탄진유 금카입니다. 자, 이 녀석도 케미도 말할 것도 없고요. 성능도 너무 좋습니다. 그러니까 앞으로 특성 업데이트도 될 텐데 금카 특성이 얼마나 중요해질지 모르니까요. 그 공격수 라인들은 꼭 요런 거 한 번씩 생각해 보셔도 좋을 것 같아요. 자, 다음은 방탄 베컴 금카입니다. 자, 베컴도 팀케미 미쳤죠. 자, 잉글랜드, 맨유, 레알, 밀란 뭐 어디 써도 굉장히 좋은 선수이기도 하고요. 그러니까 윙어도 좋지만 개인적으로는 더블 볼란치 한쪽을 맡았을 때 굉장히 위력적으로 썼던 기억이 있고요. 그러니까 저는 과감하게 이 친구 윙백으로 기용하기도 합니다. 볼테오 금카입니다. 이 친구 뭐 풀터백, 윙백 다 가능한데 요거 되게 뭐 3조 안 되는데 요거 고르는 거 맞냐 싶으신 분들 많으실 텐데, 그러니까 본인이 그 팀갈에 거의 중독이 돼 있는 사람이면 전 이 선택 진짜 나쁘지 않다고 생각을 해요. 그러니까 제대로 된 윙백 하나만 계속 들고 다녀도 그 2조 3조는 계속 뽕을 뽑는 거예요. 자, 다음은 익히 아시는 선수들이니까 이름하고 능력치만 보여드리고 넘어가 볼게요. 일단 로드리 23 챔 로드리 6카입니다. 자, 스탯 괜찮죠. 그리고 뭐 지금 현존하는 수비형 미드필더 그 6번 롤 중에 그냥 최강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자, 다음은 칸셀루 6카입니다. 칸셀루도 왼쪽, 오른쪽, 중미, 수미 어디 하나 가리지 않고 다 쓸 수 있는 그런 전천후 자원이고요. 자, 제 생각이랑 분명히 다른 분들도 계실 거예요. 나는 공격수가 너무 좋은데 이거 처음 시작하는 사람들한테 무슨 수비수 추천이냐 미드필더 추천이냐. 그럼 스무스하게 그냥 그거 고르시면 돼요. 굳이 제 말대로 할 필요 없어요. 다 자유의지가 있는 인간이잖아요. 그러니까 좋아하는 선수 그냥 골라서 쓰시면 된다는 얘기입니다. 근데 뭘 고를지 고민이 되고 나는 그래도 효율적으로 좀 선수를 오래오래 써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제 의견을 참고하시면 아주 큰 도움이 될 거라고 생각합니다. 자, 제가 매물들도 분석하고 조사했지만 틀린 정보들이 있을 수 있어요. 그런 거는 여느 때와 같이 피드백 남겨주시면 제가 바로바로 수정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자신만의 추천 선수가 있다 그러면 댓글로 남겨주시면 그것도 제가 한번 나중에 수용해서 쫙 정리를 해서 영상으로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봐주셔서 감사하고요. 임왕덕이었습니다. Thank you.